잠깐만. 어허, 문장 스물여섯 개. 호른, 호른은 이미, 어, 진행 중이셨나봐, 형님. 호각은 이미 좀 진행을 하신 상태네. 호각 이는 다 만들어 놓죠, 이는. 지금 일단 어차피 호각 이는 만들어 놓고 문장도, 문장도 이까지는 하죠. 문장도. 일단 이, 네 개. 파파파파파. 그렇지. 일단은 마법 데미지로 그럼 받겠습니다. 마법 데미지. 허허허허허. 강화. 멀티 강화. 이것도 이씩 일단 갑니다. 이십 개면은 열다섯 개 이상. 호이! 좋습니다. 그리고 남은 것도 이짜리. 다 성공해라. 어, 괜찮아요. 알겠습니다. 가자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일단은 문장은 딱 열 개고 호각은 일곱 개입니다. 문장을 세 개를 질러서 일곱 개를 남겨놓겠습니다. 사! 클릭이 안 됐습니다. 사! 그렇지. 사! 그렇지. 뭐, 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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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떠라. 그렇지. 어. 개수가 안 줄는데? 다 성공을 해버리니까? 아. 사가 떴습니다, 호각은. 안전빵. 오. 오! 그렇지! 일단 오는 안전빵. 어허. 호각을 하나 더 날리고, 날린다는 소리 떠야지. 혹시라도 날아가면 문장 하나 갑니다. 오! 오케이. 영웅도 몇백만 원에 뜨셨다고? 오! 아하, 문장도 오 하나 떠줘야 되는데. 아. 오! 아하. 쓰리, 투, 원. 넌 이미 떠있다.
오!
그렇지. 아, 일단은 본주님이 원하시는 오, 오는 됐습니다. 이제 끼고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사가 세 개, 사가 네 개, 네 개 남았네요. 일단 끼고 있는 건 제일 마지막에 지르겠습니다. 하나만 더 떠라. 오! 아. 오! 그렇지. 기세를 이어서 문장 오짜리를 오! 그렇지. 기세를 이어서 문장 오짜리를 오! 일단 오 세 개. 오!
아, 호각이 많이 안 뜨는데. 호각 제발 육 도전 한번 할 수 있게. 오! 아, 끼고 있는 거밖에 안 남았다. 호각은. 호각 갑니다. 오! 아, 이거, 이거 전투력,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, 너무 스포된다. 전투력이 바로 떨어져 버리네. 어? 아, 호각, 제발 육 도전 한 번이라도 할 수 있게. 오! 오! 아, 일단은 호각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로. 아, 됐고요. 남자는 좌죠. 바지. 아, 육, 삼, 이, 일, 육! 그렇지! 오, 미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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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삼, 이, 일, 육. 아, 하나 남았다. 아, 삼, 마지막입니다. 이, 일, 육! 아이고, 그래도 본주 형님, 그래도 호각 문장 패키지로 사사에서 육, 오로. 아, 육이면은 호각만, 호각까지도 육이 떴으면 정말 좋았겠지만은 잠가 두십시오.